안녕하세요. 혜송의 무속이야기, 오늘은 경기도 남부굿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 남부의 굿은 경기도 남부의 지역적 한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적 범위와 한계는 한강을 기준으로 하고 한강 이남부터 시작하여 충청남도 일대까지 이르는 것을 말합니다. 경기도는 한강을 기준으로 삼아서 위와 아래로 나누어 위를 북부라고 하고 아래를 남부라고 합니다. 굿도 같은 방식으로 구분하여 한강 이북을 경기도 북부굿, 한강 이남을 경기도 남부굿으로 가릅니다. 이 결과 서울과 인천의 일부 지역도 포괄하는 지역적인 범위가 드러납니다. 세습무들이 하는 굿을 경기도 굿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음악적으로 도살풀이와 푸살 등으로 굿을 진행합니다. 이에 해당하는 지역으로는 강화, 시흥, 수원, 광주, 김포, 인천, 화성, 안성, 여주, 용인, 광주, 이천, 충청남도나 북도까지로 구분합니다. 또한 한강 이북인 양주군에서도 부분적으로 광주가 가까운 곳은 세습무들의 방식으로 굿을 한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한강 북쪽 지역, 즉 한강 이북의 굿은 개성 덕물산식이라고도 지칭합니다. 경기도 남북굿의 갈래인 집굿과 마을굿의 세부적인 종류를 보자면 집굿에는 안택굿, 새성주굿, 오구, 새남굿 등이 있습니다. 안택굿은 안택이라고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시월 상달에 고사와 깊은 관련이 있는 굿입니다. 이와 달리 새성주굿은 새로 집을 지은 다음에 하는 굿으로 남부굿의 특징이 이 과정에 잘 드러납니다. 이들의 굿은 인간의 재수를 비는 기운을 담은 굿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달리 죽은 이의 넋을 기운하는 굿이 있습니다. 이 굿은 흔히 오구세남굿이라고 합니다.
경기도의 말굿은 흔히 대동굿, 고창굿, 도당굿, 성황제 등이 있습니다. 대동굿은 한자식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고창굿은 경기도 광주군에서 발견되는 굿의 이름입니다. 이와 달리 성황제 등으로 되어 있는 사례도 발견됩니다. 그러나 경기도에서 흔하게 사용하는 굿의 이름은 도당굿입니다. 제차들의 순서는 굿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굿판을 정화하는 부정굿을 먼저 하고 외부의 신격들을 초청하는 후에 내부의 신격들을 놀리고 마지막으로 잡귀 자신을 풀어먹이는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부정굿은 거리부정, 부정청배, 부정굿입니다. 부정을 거듭하여 세 번에 걸쳐서 하게 되는데 이때 여자, 남자, 여자로 담당청을 바꾸어가며 청배를 반복하고 이를 굿거리로 확대하여 반복하는 겹굿의 방식으로 합니다. 여기에 산발애기가 이어지는데 산은 굿을 의뢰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삼산을 이릅니다. 굿판을 정화하고 산을 바라는 것은 큰 굿의 초두에서 벌이는 경기도 남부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보입니다. 이는 부정치고 산발애니 상산 본향이 날 알고라는 무가의 사설에도 나타납니다. 음. 두 번째 외래시는 시루, 제석, 손님, 군웅입니다. 외부의 신격들을 개별적으로 초청하여 각각의 제차를 진행합니다. 시루굿은 시루말이라고도 하는데 시루를 통째로 놓고 하는 제차로 시루청배와 비손으로 구성됩니다. 천지창조의 내용을 담고 있는 시루청배를 앉아서 구성하고 나면은 미지가 시루 앞에 앉아 비손하며 축음과 소지를 하고 시루 돋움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구성입니다. 이어지는 굿거리가 제석굿으로 제석굿의 제석신은 명과 복, 곡신의 성격을 갖춥니다. 시루굿과 제석굿의 신격을 순서의 차원에서 보면 먼저 천지창조의 신을 모시고 난 뒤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명과 복 그리고 곡식을 주는 신을 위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강남으로부터 손님과 군웅이 오시는데, 손님은 병을 퍼뜨리려는 목적으로 오고 군웅은 집안의 나쁜 것들을 물리치려는 목적으로 옵니다. 세 번째는 내부신으로 조상, 안땅, 선왕, 제면입니다. 이들은 앞서의 외래의 신격들에 이어지는 신들로 내부의 존재들입니다. 집을 중심으로 안팎에 있는 신격들이 해당됩니다. 집안의 윗대 어른들이 죽어서 자정한 존재인 조상신을 모시는 조상굿을 하고, 안방에서 가족들의 평안과 복을 기원하는 안땅굿이 이어지며, 집이 속한 마을의 경계에 있는 선왕신을 대우하는 선왕굿을 하고, 집 주변을 돌며 떡을 팔아 굿의 덕을 잇게 해주는 계면 혹은 제면굿을 합니다. 네 번째는 굿판에 몰려들었지만 정식의 제차로 대우받지 못하고 주변을 맴도는 잡귀 잡신들을 모두 풀어먹여서 잘 돌려보내는 뒷전으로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특징은 큰 굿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제차가 있다는 점입니다. 새성조굿에는 새성조굿이라는 제차가 있고, 세난굿의 경우에는 넉마지와 세난굿이 있으며, 안택굿에는 터주굿이 있습니다. 넉마지는 산바래기와 같은 개념으로 굿의 초두에서 세난굿을 위한 넋을 맞이하는 방식이라고 이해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넋이 세난굿의 핵심이라는 점으로 굿의 대상이자 목적이 바로 넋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하나는 본격적인 굿에 앞서 넋을 먼저 모셔놓는 것이 순서상 타당하다는 점으로 굿을 받는 주체가 자리에 있어야 의식을 진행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새성주굿과 세난굿은 뒷전 앞에서 합니다. 집굿의 기본적인 제차들을 모두 마치고 굿의 목적 중에 핵심을 이루는 제차를 비로소 진행한다는 의미를 지니기도 합니다. 두 제차는 굿의 특성상 필수적입니다. 이 외에 특정한 굿에서만 나타나는 제차들이 있는데 성주풀이와 성주세면, 성주굿, 대감, 대안주, 무감입니다. 이 중에는 성주풀이는 별도의 순서로 나타나는 제차이고 나머지는 시루제석, 손님굿이라는 기본적인 순서에 삽입된 제차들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